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십팔 년 어, 고일 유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ammals, 포유류가 되겠죠. 포유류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Be less colorful, 덜 어, 화려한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색깔이 포유류들은 좀 보통 단색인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죠? Than other animal groups, 다른 어, 그룹, 뭐 파충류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이런 뜻이죠. 자, 근데 zebra는 zebra는 포유류인데, 그죠? 포유류인데 are strikingly 두드러지게 are dressed in 요거 표현 알아두세요. 자, 어떠어떠한 모습을 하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어떠어떠한 모습을 하다. 그러니까 아주 두드러지게 흑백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드러지게는 noticeably, 그 다음에 remarkably 이 정도로 볼 수 있어요. noticeably, remarkably 알아두시고 두드러지게. 그러니까 포유류는 보통 다른 그룹들보다 좀 화려한 게 덜한데 zebra 얼룩말은요 black and white를 되게 두드러지게, 즉 색깔이 좀 두드러진다 이 말이죠. 쉽게 말해서. What purpose? 자, 이거 이렇게 끊어야 돼요. What purpose요. 어떤 목적을 do such high contrast patterns serve요. 일단 serve라고 하는 것은 어떤 목적을 수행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contrast, high contrast pattern이라는 것은 대비가 큰 무늬, 그러니까 흑과 백이니까, 그죠? 까맣고 하얘니까 대비가 큰, 그렇게 큰 무늬가 어떤 목적을 수행할까? The color's role, 이 색의 역할은요, aren't always obvious. Not always, not always. 항상 뭐뭐 한 것은 아니다. 항상 뭐뭐 한 것은 아니다. 항상 명확한 것은 아닙니다. 잘 모른다 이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요거는 이제 암기를 해야 되는 지문입니다. 아주 조금 중요해요. 네, 상당히 중요한 지문이니까, 문장이니까 암기하시고요. 분석 한번 해보죠. The question, 이게 주어예요. 그 다음에 동격입니다. What부터 여기까지가 동격이에요. 그러니까 어, what zebras can gain이에요. 무엇을 이거예요. 무엇을 zebra가 얼룩말이 얻을 수 있을까? From having stripes요. 이 얼룩 무늬를 가짐으로써 이거. 스트라이프가 얼룩 무늬인 건 아시죠? 이 얼룩 무늬를 가짐으로써 zebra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에 이라는 질문은 이거죠. 이해 가나요? 다시.
여기 나와 있는 the question과 what zebras can gain from having stripes까지가 동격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질문인데 무슨 질문이냐? zebra가 이 스트라이프를 가진 것으로부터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은 이거죠. Has puzzled. 그래서 동사가 has puzzled가 되고요. 이 puzzle이라고 하는 것은요, 곤혹스럽게 하다라는 뜻. 곤혹스럽게 하다, 당황시키다. 그래서 요건 동의어 좀 나올 수 있어요. 일단은 confuse. 그다음에 embarrass. 그다음에 perplexed. 이 단어는 많이 못 봤을 거예요. 알아두세요. Perplexed. 당황스럽게 하다, 곤혹스럽게 하다. 동의어 알아두시고. 곤혹스럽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능동태 has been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예. 자, 그래서 다시 이 어떤 무엇을 얼룩말이 이 얼룩을 가짐으로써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은 has puzzled scientists, 과학자들요, for more than a century, 일 세기 이상 동안 괴롭혀 왔다라는 거죠. 됐죠? To try to solve this mystery. 이 미스터리를, 이 미스터리가 뭐죠? 이게 뭐예요? 얼룩이 어떤 도움이 될 것인가? 그렇죠? 얼룩말들에게 이 얼룩이 무슨 도움이 되는 것인가? 라는 이 미스테리를 풀기 위해서, 여기서는 to try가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뜻이라서 to부정사밖에 안 돼요. ing 안 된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to부정사밖에 안 됩니다. 야생 생물학자인 톰 캐로는요, spent studying. 자, 요거 좀 할게요. Spent a studying ing. Spend a ing. ing가 중요해요. Ing 하는데 A를 소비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뭐뭐뭐 하는데 A를 소비하다. 자, 그러면 decade는 십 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studying the zebras in Tanzania, 탄자니아에 있는 zebra, 이 얼룩말들을 연구하는데 십 년 이상을 썼습니다. 됐죠? He ruled out. 자, 여기는 이제 동의어 문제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rule out은 배제하다라는 뜻입니다. 배제하다. 자, 근데 요거는 exclude 알아두세요. Exclude. 이렇게 exclude. Include는 뭐예요? 요거는 포함시키다죠. 이거는 포함하다라는 뜻인데 exclude는 배제시키는 거예요. Theory after theory가 되면 이론을 하나씩 하나씩 이런 뜻이죠. 하나의 이론, 음 아닌 것 같아 버리고 다음 이론 하나씩 버리고 이렇게 한 거죠.
예를 들면 이건 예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이론들의 예시죠. 버린 이론들의 예신 거죠. 배제한. 이 얼룩들은요, don't keep them cool이에요. Keep them cool. Keep A, B. 그래서 keep은 여기 이제 형용사가 반드시 와줘요. 부사 안 돼요. A가 B하게 유지시키다. 이 얼룩들은요, 그들을 시원하게 유지시켜 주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 얼룩들은 don't confuse, 자, 혼란스럽게, 아까 공부했죠. Predator, 포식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주지도 못하고. 자, 이런 것들을 하나씩 배제했다는 거죠. 아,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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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언제까지요? Before finding an answer. 답을 찾, 찾기 전까지. 그러니까 답 찾기 전까지 하나씩 하나씩 이론을. 혹시 어, 이 얼룩이 좀 차갑게 만들어 줄까? 하고 해보니까 아니야. 혹시 predator를 혼란시키진 않을까? 아니야. 자, 이렇게 하나씩 지워가다가 배제시키다가 답을 찾은 거죠. 이천십삼 년에 he set up fly traps. 그는 set up은 설치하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좀 install 이 정도 알아두시고. 덫이요. 파리 덫을 설치했는데 covered in zebra. Covered가 뭐뭐로 덮인 이거죠. 덮인. 그러니까 여기는 which 혹은 that were cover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Which 혹은 that were covered. 됐나요? 이렇게 생략된 거죠. 그래서 생략을 할 거면 that이나 that were를 같이 생략해 줘야 되고 which나 that were를 아니면 둘 다 써야 돼요. 알겠죠? 어설프게 어설프게 여기가 that 이렇게 있으면 틀린 거죠. 이건 안 돼요. 그쵸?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돼야 되죠. 됐죠? 자, 그래서 이 얼룩말의 가죽, 그러니까 막 빨갛, 그 까맣고 하얀색 막 무늬가 있는 얼룩말의 가죽으로 덮여 있는 파리덫을 설치했고, 그리고 for comparison, 어, 비교를 하기 위해서, 비교하기 위해서, 대비하기 위해서 others, 다른 것들은 어, 여기는 이게 좀, 좀 복잡해요. 잠깐만요. 이게 생략돼 있다고 보면 돼요. 이 set up, 여기, 여기가 이 set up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others가 가리키는 것은 other traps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는 that were가 생략이 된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가나요?
잘 이해하세요. 다시. 자, 이천십삼 년에 그는 zebra skin으로 덮인 덫을 설치했고, 그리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 그는 그 antelope skin, 이거는 영양이죠. 영양이 양이에요. 양. 여러분, 양의 일종이에요. 영양분 이런 거 영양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영양의 피부로 덮여 있는, 가죽으로 덮여 있는 다른 traps, 그 덫들 설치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는 알게 되었다. saw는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보았다 이게 아니라 that 이하를. Flies. 이 피, 파리들은요, seemed to avoid landing on stripes요. 이 on stripes가 어디죠? 이 얼룩무늬가 있는 곳에 land는요, 착륙이요, 착륙. 착륙하다요. 그러니까 앉는 거죠. 예, 그 위에 앉는 것을 피하는 것처럼 보였다. 아하, 그러면은 이제 하나 알, 알아냈네요. 그쵸? 네. 어, 파리가 얼룩무늬에 앉지 않는다 이거죠. 이 부분 좀 알아놓을게요. Avoid landing. Avoid는 뒤에 ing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Avoid ing. to부정사 안 된다는 거. 이런 거 안 되고요. 오케이. 자, 그래서 after more research, 좀 더 연구를 한 뒤에 그는 결론 지었다, that 이하를. 이 스트라이프들이, 얼룩들은요, can literally, 자, 단어 중요해요. 말 그대로 이런 뜻이죠. 말 그대로. 자, 요거랑 주의해야 될 것은 literate라는 단어입니다. literate 이거랑 literal, 요거는 어, 식자 능력이 있는, 식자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거죠. 그런 뜻이고 literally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이 얼룩들은요, 말 그대로 zebra를 구해준다. From disease carrying insect요. disease carrying은 질병을 옮기는 그러한 벌레들로부터. 왜 지켜줄 수 있는 거죠? 앞에 바로 나왔죠. 그죠? 이 파리들, 이 벌레들이 얼룩무늬가 있는 곳은 앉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이해가시죠? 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천천히 하나씩 읽어가면 되는데 조금 공부할 게 있죠. 특히 이 부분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법, 여기 어법, 그죠? 여기 중요했죠. 이 부분과 이 부분, 그 다음에 이 부분까지 공부하시면 되겠고, 요거 어휘, 요거랑 요거 구별하는 거 꼭 알아두시고, 어휘가 좀 중요해요. exclude, rule out. 어, 여기 spend ing 여기도 중요했죠. spend ing. 그리고 이 퍼즐이란 단어 혼란시키는 거. 또 단어랑 어법이 둘 다 좀 중요해 보이는 strikingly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여기까지 단어 어법 많이 공부하시는 하셔야 될 것 같은 지문이에요. 그죠? 여기까지 어, 이십삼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